몸도 성치 않은 이상한 이따가 타박이라도
안녕하세요. 유튜브 게임 햄만 녹화티비입니다.
그래서
자, 오늘도 제가 공지영상 올릴 예정입니다.
자식들 눈치라는 거야?
형, 한번 어떤, 한번 어떤, 한번 어떤 공지영상인지 봐볼까요? 일단, 제가 올릴 첫 번째 공지영상은
다르지.
출발합니다. 내일부터. 자, 네, 자, 내일부터 출발합니다. 자, 두 번째 공지영상.
말도
바로
엄마가 키운 내 비밀 지켜줄 것 같아? 시한부터 갖고 내가 어떻게 살란 말이야?
그 노버스 이벤트를 하는데, 바로 노버스, 노버스 애기, 노버스, 노버스 애기 하면 이제 다, 다 친다한다, 친다. 친구 하지 아니다. 그, 그러시니 바로, 바로 노버스 애기 하지 마세요. 어, 안녕.